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니의 예니 할게요.
은희.
이렇게였어요. 그냥 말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뭐죠?
이거? 아, 이거 동물탐험대인데. 네.
이게 지금 제페토에 있는 동물탐험대라고요?
네. 동물탐험대요.
음, 오, 순식간에 지금 막 슉슉슉 하고서는 올라가고 있네요. 이게 총 오십 단계로다가 나뉘어져 있나봐요.
오십 단계씩이 아니고, 요거는, 아, 지나가! 하지마!
뭐, 뭐, 뭐가 뭐예요?
어, 하지마.
지나갔어요? <laughs>
안 돼, 가지마!
또 갔어요. <laughs>
<laughs> 네, 가지마. 이제 좀 앉아서 좀 할 수 있, 계속 서 있었지, 왜? <laughs> 앉아서 좀 해야지. 있어요.
우와. 오, 이거 뭐야, 뭐야? <laughs> 게임 방송 못 보셨어요, 예니님? 게임 막 하면서 하는 사람이 얘기하잖아요. 길이 막 사라져요.
그거 원래 그런 거예요, 그렇게 생긴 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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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디로 떨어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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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저기 간다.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 아래쪽에 저거 올 때 떨어져야 돼요.
어.
지금이다!
오, 오!
아, 아까워! 아, 아까워!
너무 빨리 떨어지셨나봐요.
어. 아, 여기 아닌데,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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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laughs> 거꾸로 가요, 거꾸로.
저기 와야지 가요.
음.
지금이다! 아, 성공, 성공!
오. 오, 그거 딱 타이밍을 맞춰가지고서는 떨어져야 되는데, 저기 맞군요.
그럼 은니님, 그거 이 단계 있잖아요. 아, 예, 왜, 왜 이거 없는 줄 알았더니 이거 귀 있는 줄.
<laughs>
아, 귀 있는 줄 알았네. 속았네. 아, 속았어요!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뺑글뺑글 돌고 있어.
자야 돼요.
이게 뭐예요? 구미호예요?
네.
우와!
아니에요.
어, 엄청 멀리 뛸 수 있군요, 얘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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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아, 점프를 샀다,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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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오, 오,
뭐, 이거 하나씩 못 들어오는 거네요. 못 나오려다가 못 나올 것 같아요.
오, 오, 와! 여기가 이게 멀리 뛰기가 가능하니까 좋군요. 와! 얘는 지나가면 문이 열리는 애인가 봐요. 오!
쭉쭉쭉쭉.
어?
사야 되는 거예요.
오, 엘리베이터예요?
이거는 안 돼요.
어, 내려간대요?
저거 사라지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타면 안 돼요. 이거 절대 타면 안 돼요.
타면 안 돼요?
왜냐면 사라지기 때문에 저거 올라갈 때.
그럼 어떻게 가요?
이거 해가지고 이거 타는 거예요.
어, 여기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군요.
이거 요거 오는 거야. 요거 피해서 가야 돼. 하얀 색깔.
아,
요거 하얀 색깔 동그라미 원통 모양.
피해서 가야 돼요?
네, 이거 하얀 색깔이잖아요. 바로 바로 가자 가자.
와우, 오십육이에요 벌써? 뭐야?
<laughs> 아, 까먹었어요.
오십까지 한다고 한 거 아니었어요, 예니님? <laughs>
까먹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할 빠진 없고요.
까먹었어요. 오.
그냥 전부 다 끝낼 수 있어요? 백오십까지?
네, 하루 만에 끝낼 수 있어요. 그 이렇게 된 거.
한번 해보세요.
<laughs> 네, 아, 이 편집이 난리 나겠네. <laughs> 이제, 아, 나 어떡하지? 편집해야 되는데.
뭐야 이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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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후!
<laughs> 재밌다. 가자, 가자.
오!
죽었어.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아, 기다렸다 가야 돼요? 뭐야, 안 보여요. <laughs> 안 보여요. 얘 근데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어려워지지 않아요?
그건 맞아요.
오, 오, 이거, 이것은 뾰족뾰족이!
응, 뾰족뾰족이에요. 이거 언제적이 이것 때문에 고생했다고요.
오!
배터리 없었는데.
이건 바로바로 넘어가면 돼요.
어, 핸드폰 배터리 나갈 것 같은데 이러다가?
<laughs> 오!
핸드폰, 핸드폰.
오! 오! 오!
될 것 같은데 안 났죠?
네. 그냥 지금 보호막 쓰고 달려서 안 닿는 거 아니에요?
아니, 보호막 아직 있잖아요. 보호막이 쿨타임 있어요.
그래요?
근데 보호막이 안 사라졌잖아요. 소리 나오지도 않고. 그러면.
그럼 지금 하얀 거 밟아도 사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사죠.
어... 이게 그럼 보호막이 몇 분간 지속돼요?
이거요? 그냥 그런 게 아니고, 이거 틀릴 때마다 그럴 때,
네. 네. 네.
그럴 때 없어지고, 뭔가 닿을 때는 없, 안 없어져요.
네. 아, 진짜요?
이렇게 계속 돼요.
아, 그럼 안 없어지는 거예요? 죽기 전까지?
요거 할 때는 요거 써야 돼요.
아, 이제는 구미호가 필요해요?
넘어갔다, 넘어갔다.
멀리 뛰어야 돼서?
아, 이거 이십 분 넘어가네. 아, 안 돼. 이십 분 넘어가면은 이거 힘든데, 편집하기. 은희가 고생하고 아니면은 예니가 고생할 예정이에요. <laughs> 응. 제작 한 명 없고 죽는다. <laughs> 제작 한 명 편집 지역에 떨어진다.
<laughs>
예니가 바쁘면은 예니가 하고, 예니가 바쁘면 은희가 한다. 그치만 예니는 초등학생이어서 바쁠 일이 없기 때문에 예니가 화생될 것 같은 느낌이다. <laughs>
<laughs>
아, 네.
아주 분석적인데요?
<laughs> 아, 이거 이십 분짜리, 이거. 언제적에도 이십 분짜리 해본 적이 있지만 엄청 오래 걸렸는데, 한 시간 걸렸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어, 성공, 성공.
음,
<laughs> 껌스, 껌스. 껌스 쓰기. 어? 야, 뭐야, 이거?
뭐예요?
아, 갑자기 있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방금?
<laughs> 뭐야, 생겨났다.
그럴까요? 오호! 오!
타서, 뭐 타고, 저거 타면은 위험해요.
오, 무서워! 위험해요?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좀 얘는 그냥 일단 점프해가지고 올라가면 돼요.
음.
<laughs> 아, 다 원래는 다른 거 타야 되지만, 그러면은 요거였나?
어. 우와!
요거 맞다.
이게 뭐죠?
하나는 다시, 다시 돌아오고, 하나는 여기로 오는 거예요.
이거 비밀의 문인가요? 그렇군요.
다운로드하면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거죠. 다시
음.
사십육 단계로. 삼십육으로 다시 돌아가요. 요거 할 때는 좀 꼼수를 좀 써줘야 돼요. 할 때 여기로 내려가서 <laughs> 이렇게 써줘야 돼, 꼼수도.
<laughs>
걸렸다. 응, 걸렸다. 아, 백호 타야겠다. 백호 타.
이럴 때 백호가 필요하군요.
<laughs> 이런데 백호가 필요해요. <laughs>
응.
보호막이 떨어졌어요. 또 이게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원상복구 돼요. 있잖아요.
음.
아, 죽었다.
오호!
바닥에 떨어지면 그래도 죽긴 죽어요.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바닥에 또, 아, 이러다가 삼십 분 넘겠네. <laughs>
괜찮아요. 삼십 분을 찍는다고 해서.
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은.
<laughs> 배터리가 별로 없대요. <laughs> 이거 배터리 꽂고 해야, 꽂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꽂고 하면은 문제가 생기나요?
아니요, 그럴 리 없을 것 같은데. 잠시만 꽂아주세요, 꽂아주세요, 꽂아주세요.
한번 기다려보세요. 물론 그때까지 배터리가 살아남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laughs> 맞아요. 그래도 혹시 몰라요. 오늘 그냥 충전해놓고, 그래도.
지금이다. 더블 더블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다.
네. 예니님은 한이를 본 적이 없잖아요. 와! <laughs> 떨어졌다!
우에. 나 다시야.
이게 없어질 때 뛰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생길 때 흉, 오! 오! 오!
빨리 지나가야 돼요.
오! 오! 생김과 동시에
그건 안 되죠. 그 은희님도 못하잖아요, 지금.
은희는 그냥 원래 게임을 못해요. 오!
당근, 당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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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달려라, 달려라. 응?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백호 달리라고요.
응.
안 돼, 뛰어야 돼!
어. 아, 아까워.
아깝네요, 진짜. 한 번만 더 뛰면은 되는 거였는데.
이단 점프. 금요. 금요일 바꿔 끼면은 멀리 갈 수 있죠.
얘 좀 기다림이 필요하군요.
이제 점프해서 지나가. <laughs> 아, 아, 답답해.
생겨라, 생겨라! 오!
성공, 성공. 아, 그, 아, 이거 거슬려, 뭔데, 계속.
성공!
아우, 충전기.
충전기를 빼세요, 그러면은.
배터리가 별로 없잖아요.
어, 설마 그때까지는 얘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살, 살고 있을까?
그럴 것 같아요.
<laughs> 헤이, 가야 될 것 같은데.
꺼지면 운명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laughs> 하지 말아요? 다음 편?
네.
<laughs> 다음 편? <laughs> 응, 그럼 이 탄이 되겠구만.
꺼지면 다시, 다시 키고선 하면 되죠.
이 탄? 다시 이 탄? 이 탄 아닌가?
이 탄 아니죠.
<laughs> 아, 그러네.
찍고서는 합치면 되잖아요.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아, 아, 이거 백호, 네, 백호, 백호.
이번엔 백호가 필요해요? <laughs>
<laughs> 이번에 백호이에요. 백호 통과했다. 백호 통과, 이럴 때도 백호 필요해. 오, 죽을 뻔했네, 이거. 보호막 없었으면. 아, 몰라, 몰라, 그냥 해. 아, 십오 퍼센트 또 나왔어. 일 퍼센트밖에 충전 안 된 거야, 그럼?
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삼십밖에 안 남았어요. 삼십도 안 남았네요. 오! 오!
아, 아까워. 얘 껴야겠다.
이번엔 백호가 필요하네. <laughs> 와, 저 하얀 거가 막 돌아가.
<laughs>
하얀 봉이 막 돌아가니까 무섭네요. 오! 야, 그래도 백호가 이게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참 좋네요.
맞아요. 보호막 없으면 거의 못 깨요. 어, 충주고요.
그러게요.
그러면은 은희는 무조건 죽는 거네요. 하다가 은희는 하면 무조건 죽을 것 같아요.
뭐요? 그래요?
네.
예님 그래도 이건 깼잖아요.
제가 깼다고요?
깼잖아요. 제가 깨져서 그런. 요건 여기에서 떨어져야 돼요.
아, 여기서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나와거든요.
오,
다른 건 다 떨어져요.
기억력이 좋으시네요.
음.
오, 떨어진 줄 알았어요.
<laughs> 은희 겁쟁이, 은희 겁쟁이, 은희 겁쟁이래요.
오, 오.
은희 겁쟁이래요. 은희 겁쟁이래요.
오, 이거 뭐 어떻게, 오, 떨어질 뻔했어.
<laughs> 은희 겁쟁이래요. 은희 겁쟁이래요. 또 바로바로 가야 돼요.
우와. 오! 오. 이거 뭐 어떻게 생긴 거야, 이게 도대체. 뭐 뺑뺑 돌고 있는 건 아니죠?
뺑뺑 돌고 있는 건데요?
아, 그래요?
<laughs>
돌고 있는 거였군요.
저거 봐봐요. 돌고 있잖아요.
어.
<laughs>
뭔가 찾, 찾아내고 모으는 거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수집하기. 오!
오, 저기 하다가 옛날에 몇 번이나 좋은데.
거기다 백호 타야지. 오. 와, 얘 진짜 무서워요. 뽀족뽀족.
여자꼴두기. 얘 그냥 가시라고 불러요, 가시.
와. 가시?
<laughs>
오! 오, 깜짝이야.
님 기자예요.
어, 기다리면은 열리는군요.
야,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어, 백삼십칠이에요, 벌써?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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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뭐야, 이거?
없어. 아, 진짜 타야 돼요.
어디 갔어?
<laughs> 아, 지금 봐. 아, 나왔다. 아, 살았어.
<laughs> 지금 방금 어디로 갈 뻔했어요, <laughs> 혼자서.
몰라, 그래요.
어, 이거 뭐야? 조그매져요? 아, 무서워! 아, 조그매졌다 다시 <laughs> 커지는군요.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얘 타야겠다. <laughs>
이거는 약간 근데 타이밍 문제인 것 같은데요, 그쵸? 오! 오!
이런 점프하면서 가면 돼요. 그럼 살아야 돼요.
오! 역시 구미호.
얘가 최고예요.
진짜 구미호하고 백호만 있으면은 웬만해서는, 웬만해서는 잘 갈 수 있겠네요.
<laughs> 다 깰 수 있어. 맞아요. 다른 필요 없어요, 이제. <laughs> 얘만 있으면 충분해요.
근데 저는 없잖아요. 구미호도 없고 백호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맨몸으로 깨세요. <laughs>
<laughs> 그냥 안 할래요. <laughs> 그냥 포기하겠어요.
아니에요. 저도 이거 맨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다가 공룡 넣었다가 이거 뭐지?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아! 이번에 백호를 타야 할 차례인 거 아니에요?
맞아요. 백호 타야 돼요. <laughs> 아, 백화를 타야 돼요, 이번에.
오, 오.
백화, 백화를 어느 때 타야 할지 아시네요, 잘.
그럼요. 제가 파악은 잘한답니다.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타야겠다. 대충 보면 얘 타는지, 얘 타는지 알아요.
오, 이 뭐야, 이거.
옛날 때 예수님도 못 깼던 거예요. 그치만 요즘에는 깼어요. 근데 지금도 못 깨고 있네요.
이거 뭐죠, 이게?
<laughs>
오, 호호호, 오, 무서워. 이게 뭐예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저거 생기면 가야 돼요.
오!
옛날 때 못 깼던 건데,
어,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옛날 때 못 깼던 건데 지금은 깨요.
네. 어,
옛날 때 예전 핸드폰으로 깰 때는 못 깼는데 지금은 깰 수 있죠.
우와. 왜 이게 이 단 점프라서 가능하네요.
응.
이 단 점프 아니었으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공룡이 어릴 때도 한 번에 깼어요.
아, 진짜요?
네, 공룡이 어릴 때.
오.
근데 공룡이는 지금 필요가 없어졌어요. <laughs> 왠지 알아요? 지금 별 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아. 다리가 안 생기네요, 이거?
생겼다. 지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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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서고 생각은 한 다음에 이거 가야 돼요.
이건 뭐야? 헉! 헐.
아, 가지마! 가지마. 어, 살았다, 살았다.
오.
이렇게 가야 돼.
오.
<laughs> 걸렸나봐요.
이거. 오. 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아니, 세 개 남은 건가?
세 개 남은 거예요.
어. 우와. 야, 이걸 진짜 한 번에 다 깨시네요? 대단하시네요.
<laughs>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런 점프맵 고수는 이런 거 삼십 분 안에 깰 것 같은데.
네. 우와.
그쵸.
그쵸, 이게 죽지만 않으면은 금방금방 하고서는 갈 거 아니에요.
맞아, 죽지만 않으면 바로바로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빨리 갈 수 있겠죠.
깼다, 깼다.
우와! 음, 우와!
아, 어.
오!
우와.
하이파이브!
이제 끝내야죠.
예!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이빠이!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 네.